오늘 말씀은 룻기 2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룻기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으로부터 와서 베는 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제목은 우연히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우연을 경험합니다. 우연히 누군가를 만나서 결혼도 하고, 우연히 어떤 기회를 얻기도 하고, 우연히 몰랐던 일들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과연 정말 그것들이 다 우연이었을까요? 여러분, 이번 주 주일날 설교 제목 혹시 기억하십니까? 잘 기억 안 나시죠? 왜 기억 안 나는 줄 아십니까? 설교 제목이랑 내용이랑 상관이 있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잘 기억 안 날 겁니다. 뭔가 제비뽑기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런 <laughs> 기억나시죠? 그런데 설교 제목은 뭐였냐? 바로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였습니다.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우리는 마치 나 자신이 모든 것을 제일 잘 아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내가 정한 방법으로, 내가 정하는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야 그것이 제대로 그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사실 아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매 순간 자기의 명철을 의지해서 최대한 자기가 잘 선택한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지만 실상은 뭐냐? 그들은 찍는 겁니다. <laughs> 어떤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혜와 지식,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명철을 의지해서 어떤 일들을 우리가 예상하고 그 일들을 준비하고 우리가 결정을 하지만 실상은 뭐냐? 잘 되기를 마음속 깊이 바라면서 찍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삶에는 늘 뭐가 필요하냐? 바로 행운이 필요합니다. 행운. 여러분, 우리가 동양이나 서양을 막론하고 세상 사람들을 한번 봐보십시오. 행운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이 온갖 일들을 합니다. 우리나라도 보십시오. 집 문에다가요, 이렇게 한자로 뭐라고 써놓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 써놓습니까? 집 문에다가 여러분 뭐라고 써놓습니까? 한자로? 그 입춘대기를 왜 써놓습니까? 아, 이거 들어가는 사람이 다 잘 되라고 그런 거 써놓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중국 보십시오. 중국. 네, 수요일은 예배 드리는 날 교회 오시고. 자, 중국을 보면 여러분 중국 사람들이 숫자 몇을 좋아하시는지 혹시 아십니까? 8을 좋아합니다. 8. 8이 엄청 좋아해요. 그게 8이 왜 좋아하지? 복이 온대요. 8이. 그래서요, 무슨 8년도 뭐 8월 8일 8시 뭐 8분 이런 시간, 중국인들은 온갖 8이 들어간 날짜예요. 이상한 일들을 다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그러한 것들이 자신의 삶에 어떤 행운을 가져다 줄 거라고 그렇게 믿기 때문입니다. 동양만 그렇습니까? 서양도 그래요. 네잎클로버를 찾고, 또 서양 사람들은 어떤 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잘 이해하지 못하는데 서양 사람들은요, 가다가 검은 고양이를 만나면요 엄청 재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들은요 그것을 굉장히 싫어하고 심지어는 두려워하기도 해요. 왜? 검은 고양이를 보는 것이 엄청난 불운의 상징처럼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온갖 일들이 행운을 얻기 위한 일들로 사람들에게 인식되고 행해집니다. 사람들은 왜 이렇게 살아갑니까? 그들은 이 모든 것이 우연이라고 믿기 때문에 우연히 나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는 행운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연은 있습니까? 우연은 없습니다. 사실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은 누가 운행하시는 거냐? 바로 우리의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운행하신다고 성경에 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가 퀴즈를 내볼게요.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중에서 어떤 말씀을 보면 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운영하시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은 느껴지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이 말씀을 생각했어요. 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운행하는 건 사실인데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다 자기가 운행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실까? 여러분 혹시 생각나시는 말씀들 있으십니까? 아무 말씀이 없으십니까? 예? 우주는 있대요. <laughs> 뭐냐? 제가 예? 바다의 경계를 세우시고, 그죠? 바다의 경계를 딱 하나님께서 한정하셨죠, 그죠? 그런 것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파도의 경계까지도 하나님께서 설정하신 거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정말 다양한 말씀들이 있는데 제가 딱 느끼기에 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 운행하시는구나 라고 느꼈던 말씀은 뭐였냐? 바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마태복음 10장 29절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입니까? 네. 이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그냥 사람들이 흔히 거래하는 이 참새, 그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땅에 떨어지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저 참새보다 훨씬 귀하지 않냐? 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시편 103편 19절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여러분, 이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하나님께서요, 그의 왕권으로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만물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저와 여러분도 들어갑니다. 이 만물에는요, 저 참새도 들어가고요, 저 풀도 들어가고, 나무도 들어가고, 바다도 들어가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 저 하늘의 별, 해, 달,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우연이라는 것은 하나님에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룻이라는 한 여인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룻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었어요. 이 룻은 어느 나라 사람이었는 줄 아십니까? 모압의 여자였습니다. 이 룻이 모압의 여인이었는데 웬 이스라엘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자기의 남편이 죽고 말았어요.
근데 보니까 자기의 시아버지도 돌아가시고 자기의 남편도 죽고 남편의 형도 죽어버렸습니다. 이제 이 가족이 남은 거라고는 자기와 남편을 잃은 시어머니와 또 다른 남편을 잃은 자기의 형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 이 시어머니가 룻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내가 이제 자식을 낳을 수도 없고 자식을 지금 낳는다고 해도 너희들이 그 자식을 클 때까지 언제 기다리겠니? 너희들은 그냥 너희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 형님은 돌아갔습니다. 근데 이 룻은 어머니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난 어머니와 떨어지지 않겠습니다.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가 묻히는 곳에 나도 묻히겠습니다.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나오미가 룻의 마음을 보고 룻을 데리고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 베들레헴에서 이제 남자들이 없으니까 이 룻이 자기 시어머니랑 자기를 먹여야 되니까 자기라도 나아가서 이삭 줍기라도 하려고 어머니에게 허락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그래 잘 갔다 와라 이렇게 허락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이 룻이 나가서 그때가 하필 베들레헴으로 도착했을 때가 하필 보리를 추수하는 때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리를 막 추수하고 있는데 그 추수하는 사람을 따라서요 이 룻이 이삭 줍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삭 줍기를 하다가 성경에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십니까? 주우러 갔던데 그 밭이 하필 누구의 밭이었냐? 예, 3절, 우리 본문 말씀 3절을 보니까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엘리멜렉은 누구냐? 시아버지예요. 시아버지의 친족 보아스라는 사람에게 속한 밭에 이 룻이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 우연이 맞습니까? 사람이 보기에는 우연이지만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이 계획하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우연이랑 또 쌍으로 무슨 단어가 나오냐? 4절의 시작 단어 뭡니까? 마침. <laughs> 이 룻이라는 여자가 그 하필 이삭을 딱 줍는데 어느 밭에 도착하냐? 자기 시아버지의 친족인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에 도착했어요. 근데 마침 이 룻이 딱 이삭 줍기를 하는 그때에 이 보아스라는 사람이 베들레헴으로부터 와서 그 밭에 딱 도착해서 자기의 밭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축복을 해줍니다. 야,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축복을 해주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화답을 합니다. 여러분, 보아스가 이 시간에 왜 자기의 밭에 왔겠습니까? 마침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에 배후에 계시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그들은 우연히 첫 만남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둘의 결론은 무엇이었습니까? 이 보아스는 이 엘리멜렉의 그 친족으로서 그 가정의 가업을 무르는, 그러니까 이으는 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었고 이스라엘 법에 의하면 자기가 그것을 해야 마땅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는 자기에게 주어진 이 권리를 행사하기로 하고 자기보다 먼저 권리가 있었던 사람에게 먼저 허락을 받습니다. 그러나서 자기가 이 룻이라는 모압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보아스가 자식을 낳습니다. 룻과 결혼해서 이 룻과 보아스는 자식을 낳아요. 그 자식의 이름은 누구냐? 오벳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오벳이 또 자식을 낳습니다. 그 이름은 이새였어요. 그리고 이 이새가 아들을 낳았는데 누구였습니까? 다윗이었습니다. 이 룻은 증조 할머니가 되었어요. 이스라엘의 가장 유명하고 가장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결국 이 족보는 누구에게까지 내려갑니까? 예수님에게까지 내려가는 놀라운 일이 어디서 시작되었냐? 우연히 이 룻이 그 밭에 도착해서 마침 보아스가 그곳에 딱 방문하는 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는 이 모든 것이 우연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에게는 이 모든 것이 계획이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삶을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이 형들의 시기 때문에 억울하게 애굽에 팔려가고 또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그 시간도 길어지고 이런 온갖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은 사실 그냥 우연에 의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것을 이 요셉이 언제 깨닫냐? 자기가 자기의 가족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그 시점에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 요셉이 뭐라고 고백하느냐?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50장에 보니까 요셉이 자기 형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뭐라고 말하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기라도 하겠습니까? 20절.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오늘과 같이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라고 이 요셉이 자기의 형들에게 고백합니다. 요셉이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 모든 일을 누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형들은 나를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팔아버렸고 나를 안 좋게 해치려고 한 거였지만 하나님은 형들의 이 나쁜 마음까지도 이용하셔서 선하게 그 모든 일을 바꾸셔서 우리 가족들을, 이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러한 일로 나를 사용하셨습니다라고 요셉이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세상 모든 일들은 다 우연의 연속이지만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눈에서 보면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뭐가 됩니까? 선을 이룬다고 로마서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요, 이 모든 일들이 결국에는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선한 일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의 인생을 보는 시야가 달라집니다. 나에게 좋은 일들이 일어날 때에도, 나에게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날 때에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면 우리가 하나님한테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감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이름이 감사로 들어가는 교회 아닙니까? 그냥 감사가 조금 중요했으면 그걸 교회 이름으로 했겠습니까? 왜 감사로 들어가는 교회가 됐겠습니까? 감사로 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에게 감사하러 간다는 거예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순간에도 하나님에게 감사하지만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에게 감사합니다. 왜? 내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것이 감사한 거예요. 내가 오늘 하나님에게 나와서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감사한 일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세상 모든 일들은 결국엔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선을 향하여서 달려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주일날 하나님에게는 이렇게 우연이 없다고 설교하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하나님에게 우연이 있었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제비뽑기 같은 방법으로 이런 일들을 이루셨냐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딱 그렇게 설교하고 예배를 마치고 주일날 <laughs> 무슨 일이 있었냐? 그 무슨 가정의 달이라고요. 그 자녀들이 있는 가정을 초청해가지고 양평 그 축구단이 세워졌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경기가 있다고 양평 거기 운동장에 가서 축구를 보러 갔습니다. 그래서 4시에 축구 경기가 열려서 거기서 축구를 보러 갔는데 축구를 잘 감상하고 났더니 제비뽑기를 하더라고요. 모르고 있었어요, 제비뽑기 하는 줄. 근데 갔는데 제비뽑기 뽑았는데 여러분, 제가 뭐에 당첨됐는 줄 아십니까? 무려 1등 상품인 40만 원짜리 자전거에 당첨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자전거를요, 제가 신나게 들고 차에 실어보려고 했지만 제 차에 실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생각해보다가 이기명 집사님한테 전화하면 되겠다 싶어서 집사님 전화해보니까 마침 용문이시래요. <laughs> 그래서 집사님 보고 얼른 여기로 와달라고 했더니 집사님이 바로 오셨습니다. 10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자전거를 신나게 싣고 집으로 돌아와서 그 자전거는 누구의 것이 되었냐?
우리 사랑하는 대원이의 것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각하지 않는 게 아니라 우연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에게 우연이 없지 않습니까? 아니 하필 그런 얘기를 딱 했는데 이렇게 제비뽑기에서 제가 걸릴 건 뭡니까? 그래서 그렇게 걸렸어요. 그 다음날 월요일이었습니다. 그 다음날 월요일날 그 가족 여행이 예정되어져 있었어요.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할아버지 두 분을 모시고 이제 바닷가에 놀러 갔습니다. 그래서 가는 길에 잠깐 휴게소에 들렸는데 휴게소에서 웬 사람들이 인터뷰를 해달랍니다. 그래서 이제 효원이랑 바다랑 저랑 우주랑 이렇게 넷이서 인터뷰를 했어요. 인터뷰를 하고 그 공짜로 거기서 그 휴게소 감자 음식을 이렇게 공짜로 주더라고요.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공짜로 스타벅스 10,000원 쿠폰도 주더라고요. 기분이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차에 타고 딱 출발했는데 스타벅스 10,000원 그 카드를 잃어버렸다는 걸 알았어요. 슬펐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계속 일하시는구나. 좋은 일도 때로는 아쉬운 일도, 여러분 이게 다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바닷가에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랑 시간을 잘 보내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피곤하셔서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바다랑 저희 가족은 조금 더 머무르기로 했습니다. 차를 따로 타고 가서 또 더 머무르는데 기왕이면은 숙소를 얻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 이제 숙소 찾아보고 이렇게 어플을 알아보는데 한 5만 원 정도의 호텔이 있어서 저렴하니까 하루만 자고 가자 해서 5만 원짜리 예약을 했어요. 예약을 하고 호텔에 가서 체크인을 하려고 이제 키오스크에 가서 다 이름도 적고 이렇게 다 적었습니다. 그래서 딱 확인을 눌렀는데 띵 하고 에러가 나오면서 카운터로 가래요. 이럴 거면 처음부터 카운터로 가라 그러지 왜 적었나 싶고 카운터로 딱 갔더니 그 사람이 체크인을 해주면서 얘기합니다. 방이 다 예약이 되어서 지금 우리가 예약한 방이 다 예약이 되어서 더 좋은 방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겠대요. 그래서 우리 가족은요 아주 넓은 방에서요 5만 원 내고 편안하게 잠을 잤습니다. 여러분 우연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있습니다. 매일매일이 우리에겐 우연처럼 느껴지겠지만 사실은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획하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언제부터 우리를 향한 계획을 딱 세워놓으셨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은 언제부터 시작이냐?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편 139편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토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세우신 계획은 언제부터 시작입니까? 여러분들이 그 형질을 이루기 전부터, 여러분들의 그 날이, 이 땅에서의 날이 하루도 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향한 모든 계획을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온갖 일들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이 두려움에서 얼마나 자유로운지 몰라요. 저는 생각합니다. 달력을 보면요, 이사하기 좋은 날이 막 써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속으로 생각합니다. 이사하기 좋은 날이 왜 따로 있지? <laughs> 내가 이사하기 좋은 날을 왜 얘가 결정을 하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사하기 좋은 날을요, 왜 제가 결정합니까? 하나님이 결정하시지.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에게 맡기면 됩니다. 하나님에게 맡기면요, 그 날이 이사하기 좋은 날이고, 하나님에게 맡기면 그 날이 내가 하나님에게 순종하기 좋은 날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무엇이 여러분들을 가로막고 있습니까? 내 지혜입니까? 내 경험입니까? 아니면 내 두려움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데 있어서 무언가가 나를 가로막고 있다면 오늘 그것을 하나님한테 다 맡겨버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가장 완벽하다라는 것을 여러분 인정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길을 인도하실 겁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잠언서 유명한 말씀 16편 9절 말씀을 같이 읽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서 16편 9절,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